쇼츠로도 몇 번 소개시켜드렸던 인간병기 닉 보사, 진짜 말도 안 되는 physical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NFL에서 defensive end로 뛰고 있는 선수인데 한마디로 말하자면 몸값이 가장 높은 쿼터백을 매 플레이마다 헤드헌팅하는 포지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진짜 몸을 보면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좋습니다. 보디빌더 느낌은 아니지만 확실히 승모근이나 엄청나게 발달된 대퇴사두를 보면 운동을 엄청 잘할 것 같이 생겼습니다. 근데 얼굴도 잘생겼어. 세상 참 불공평하네요. 또 불공평한 건 유전자입니다. 항상 톱급 NFL 선수들은 특출난 유전자를 타고난 선수들이 많은데 닉 보사도 예외는 아닙니다. 아빠가 NFL 선수였고 형도 현역 선수입니다. 형인 조이 보사는 outside linebacker 포지션이긴 한데 defensive end와 비슷한 역할을 많이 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사실상 아빠와 아들 둘 모두 다 같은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아빠 physical이 아직도 대단하네요. 심지어 삼촌도 에릭 쿠메로라고 예전 defensive end, 그리고 사촌형은 제이크 쿠메로라고 현 NFL 와이드 리시버입니다. 작년에 올해의 수비수상까지 수상했던 리그 최고의 수비수인 닉 보사, backstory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플로리다 포트 로더데일에서 자란 닉 보사는 스포츠로 미국에서 손꼽히는 고등학교인 세인트 토마스 아퀴나스에서 뛰었습니다. 2살 터울 형인 조이 보사가 워낙 역대급 재능으로 각광받았기 때문에 비교를 많이 당하면서 쉽지 않았을 텐데 형만큼 잘했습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형보다도 더 잘했다고 볼 수 있죠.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그해 전국 recruiting 랭킹 10위로 오하이오 스테이트에 진학합니다. 형인 조이 보사는 3년 전에 53위였죠. 닉 보사가 있던 2016 recruiting class를 보면 현재 NFL에서 볼 수 있는 이름들이 꽤 있네요. 에드 올리버, 덱스터 로렌스, 그리고 라샨 게리까지 수비라인 쪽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이 많이 보입니다. 참고로 고등학교 졸업할 때 192에 121kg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하이오 스테이트에 진학한 닉 보사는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2017 시즌에는 tackle for loss 16개와 sack 8.5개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연도엔 복근 부상으로 인해서 3경기만 뛰고 커리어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쉬고 결국엔 2019 드래프트에 나오게 됩니다. 이때 combine에서 나온 보사의 기록들은 40야드 대시 4.79초, 서전트 85cm, 제자리 멀리뛰기 295, 그리고 100kg 벤치 29회였습니다. physical은 고등학교에서 대학으로 진학할 때의 physical과 동일했는데 몸이 확연히 달라진 걸 봐서는 근육량은 많이 늘었고 지방을 많이 빼면서 몸무게는 잘 유지시켰던 것으로 보이네요. 3년 전 형은 전체 3pick으로 뽑혔었는데 동생인 닉이 전체 2번으로 샌프란시스코에게 뽑히게 됩니다. 그렇게 닉 보사의 NFL 커리어가 시작됩니다. 닉 보사는 첫 NFL 시즌 초반부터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줬습니다. 첫 경기가 템파베이 버커니어스와의 경기였는데 바로 데뷔 첫 sack을 기록했고 클리블랜드전에서는 sack 2개와 forced fumble, 그리고 캐롤라이나전에서는 sack을 3개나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게 루키 시즌에만 sack을 9개 만들면서 화려한 데뷔 시즌을 장식했고 심지어 슈퍼볼에 진출하면서 데뷔하자마자 리그 최정상급 고지에 오릅니다. 슈퍼볼에서도 strip sack이 하나 있었죠. 이런 활약 속에 수비 신인왕 타이틀까지 거머쥐게 되는데요. 그렇게 보사는 리그 최정상으로 단숨에 올라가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시즌 2주차 경기에서 십자인대가 나가며 시즌을 통째로 버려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쩌면 훈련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재활 기간을 보내면서 닉 보사는 결정합니다. 이미 트레이닝 면에서 그 누구보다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했던 닉 보사는 본인의 플레이 역량에 더 차별화를 주기 위해 개인 셰프를 고용합니다. 원래 파스타를 비롯한 고탄수화물 식단을 즐겼었는데 셰프가 들어오면서 탄수화물 섭취는 반으로 줄이고 생선과 과일, 생과일 주스와 샐러드를 많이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유제품도 완전히 끊어냈다고 하네요. 보통 한 끼 식단은 단백질 50%, 탄수화물 30%, 그리고 지방 20%로 이루어져 있고 또한 두세 시간마다 끼니를 거르지 않고 먹는다고 합니다. 팀 셰프들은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으라고 말한다는데 닉 보사는 본인에게 맞는 다이어트를 찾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식단을 계속해서 똑같이 가져간다고 합니다. 그렇게 몸도 말도 안 되게 좋아졌는데요. 122kg인데 복근이 선명하게 보일 정도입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체지방률이 9% 정도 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100kg가 넘으면 웸반야마 같이 키가 크지 않는 이상 체지방이 어느 정도 붙어있을 거라고밖에 생각이 안 되는데 이 정도 피지컬에 이 정도 다이어트 상태이면 9%가 쉽게 납득이 가네요. 이런 변화를 통해서 닉 보사의 경기력도 한층 올라갔습니다. 또한 원래는 스탠스를 잡았을 때 손이 무릎 쪽에 있었는데 점점 팔을 아예 뒤로 젖히고 스프린트 자세를 취하기 시작하면서 라인에서 더 폭발적으로 backfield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플레이가 시작되고 나서 팔을 뒤로 보냈다가 다시 앞으로 가져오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자세의 변화까지 주며 발전했습니다. 그렇게 2021 시즌에 들어와서 보사는 tackle for loss 21개와 sack 15.5개를 기록합니다. 루키 시즌보다 훨씬 더 나아진 기록이었죠. 그 다음 시즌엔 tackle for loss 19개와 sack 18.5개를 만들어내며 리그에서 가장 생산적인 pass rusher로 인정받습니다. 그렇게 선수들이 투표하는 top 100 랭킹에서는 리그 전체 4위로 뽑혔고 올해의 수비수상까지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2023 시즌에 들어오면서 팀과 재계약을 하려 했는데 서로 조건들이 맞지 않아서 닉 보사와 에이전트 팀이 44일간 holdout을 했었습니다. 결국엔 샌프란시스코도 닉 보사를 놓칠 수 없었기 때문에 역대 수비수 계약 중 액수로 따지면 가장 큰 계약인 1억 7천만 불짜리 연장 계약을 성사시킵니다. 5년간 한화로 2,300억 원을 받는데 그중 1,600억 원을 개런티로 계약을 했다고 하네요. 닉 보사가 2019 시즌부터 샌프란시스코에 있으면서 샌프란은 컨퍼런스 챔피언십에 4번 진출했고 슈퍼볼 진출도 한 번 했습니다. 그 4번 중에 한 번은 내일 모레 있을 디트로이트 라이언스와의 경기인데요. 과연 올해는 슈퍼볼에 진출해서 우승까지 갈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번에도 짧게 선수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